그러니까 하체를 이런 식으로 고정하고 치려고 하시면 밀려요. 이렇게. 얘가 안쪽에서 잡아주고 있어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지거든요.
아, 네.
우리가 백스윙 갈 땐 얘가 잡아지고 얘는 돌고, 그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버텨주는 게 중요한데 얘가 먼저 잡아야 얘가 버텨요.
네네.
그래야 안 밀려요.
아, 구두 신는 느낌이네. 구두 신는 느낌.
아,
아, 힐을 신는 게 이거거든요. 아, 앞에 발만 들잖아요.
아, 네네네네.
딱 그 느낌이에요. 구두 신는 느낌. 그래서 구두 안 신거든요, 잘.
<laughs>
<laughs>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근데 약간 이 발 안쪽, 요 안쪽, 요렇게가 힘을 잘 주고 있어야 돼요.
네, 네. 아,
골프는. 약간 요렇게, 요렇게 경사진 느낌 있죠?
네, 네.
요런 느낌으로.
아, 이런 느낌.
네. 잡고, 그래야 여기도 안쪽이 잡혀요. 허벅지 안쪽이.
네.
그래요. 그렇죠. 네. 그래야 우리가 백스윙 때 얘가 안 밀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얘가 막아지고 안 막아지고에 따라서 얘가 안 막아지면 백스윙 여기서 이만큼 밀리시는 거예요.
네. 음.
막아지고, 그렇죠. 그렇죠.
오!
이렇게.